대축제 조직위원회 공동대표 김영진 전 농림부 장관, 귀하는 농림부 장관으로서 농어민의 어려움을 헤아리시며 오선 국회의원으로서 대한민국의 민주화 정의 구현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시고 국가조찬기도회 초대회장으로서 나라를 위한 기도의 끈을 놓지 않으셨으며 효도하는 대한민국을 회복하기 위해 마련된 제일 회 대한민국 백사십만 독거 어르신 효나눔 사랑의 삼계탕 대축제 조직위원회의 공동대표로 귀하를 추대합니다. 유월 구일 사단법인 사랑의 쌀 나눔 운동본부 제일 회 대한민국 백사십만 독거 어르신 효나눔 사랑의 삼계탕 대축제 조직위원회 상임대표 정운찬, 공동대표 이주영, 이선구. 감사합니다. 기념 촬영하고 바로 이선구 대표님 주신 효나눔 사랑의 삼계탕 대축제 조직위원회 공동대표 이선구, 대한민국을 회복하기 위해 마련된 제일 회 대한민국 백사십만 독거 어르신 효나눔 사랑의 삼계탕 대축제 조직위원회의 공동대표로 귀하를 추대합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 구일 사단법인 사랑의 쌀 나눔 운동본부 제일 회 대한민국 백사십만 독거 어르신 효나눔 사랑의 삼계탕 대축제 조직위원회 상임대표 정운찬, 공동대표 김영진, 이주영. 네, 이선구 공동대표님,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공동대표님 그리고 이선구 공동대표님께서 함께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제일 회 대한민국 백사십만 독거 어르신 효나눔 사랑의 삼계탕 대축제위원회 상임고문 이심, 회 상임고문이신 고종욱 총재님, 전라남도지사 이낙연 고문님, 축제를 위해서 많이 수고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문 문세광, 네, 기념촬영 방송광고균형발전위원장 고문이신 김희환 고문님, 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문 유진현 위원회 고문 김종덕.
팔월 십육일 날 복날 열두 시에 동시에 전국에서 백사십만 어르신들이 에, 어, 삼계탕을 드시는 날입니다. 어, 우리 제가 전남에 어, 이낙연 도지사를 만나면서 이 삼계탕 얘기를 할 때 뭐라 그러셨냐면, 거기에 이제 축산과장하고 그 다음에 대협력과장하고 그 다음에 복지과장을 이렇게 도지사실에 아, 배석하게끔 했습니다. 제가 전국을 다니면서 어, 도지사실에서 그 세 과장들을 꼭 배석을 시키도록 했어요. 그래서 그 축산과장한테 이낙연 도지사가 뭐라고 그러시냐면, 아니 목사님이 전라남도 여기 도청까지 먼 길을 왜 오셨겠냐고, 제값 주고 다 살 것 같으면 왜 오셨겠냐, 당신은 그렇게 센스가 없냐 그러면서 이낙연 도지사가 축산과장한테 저 있는 데서 삼계탕 제조회사에 오십 퍼센트는 도네이션을 받아서, 어, 후원을 받아서 어르신들한테 섬기고 대접하는 걸 당신이 열심히 해서 책임을 져라 그랬듯이, 제가 전국의 각 도지사실을 다니면서 축산과장님들한테 오십 퍼센트는 삼계탕 회사에서 도네이션을 받아주십시오 이제 했는데, 제일 큰 일을 하신 거는 우리 김영진 대표님이세요. 공동대표님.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김홍국 하림의 우리나라에서 최고이시잖아요. 그죠? 하림의 김홍국 장로님을 <laughs> 쓰러뜨리신 분이 우리 김영진 공동대표님이세요.
하나, 효도하는 대한민국을 만든다.
대한민국을 만든다.
한 자리에 우리 이성구 목사님을 비롯한 많은 분들께서 우리 정말 이 효도하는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백사십만 사랑의 삼계탕 이 대축제를 준비해 주신 여러분 모두 모두 감사를 드립니다. 저도 우리 이성구 목사님이 계신 이, 이 운동본부가 저희 인천 계양구에 위치하고 있어서 잘 모시고 있습니다. 아, 수욕정이 풍구지요 자용량이 친부되라, 이 말을 들을 때마다 아, 바, 나무가 조용하고 싶어도 바람이 그치질 않고 자식이 부모를 공양하고 싶어도 부모가 기다려주지 않는다, 이 말씀이 제가 어머님이 돌아가시고 나니까 피부로 느껴집니다. 이제 발대식을 갖고 어, 오는 이제 팔월 십육일이죠. 팔월에 이제 성공적인 백사십만 삼계탕 축제가 성공적으로 될 수 있도록 어, 잘 뒷받침하겠습니다.
소개받은 한국시민사회단체연합의 고종욱 총재입니다. 효도하는 자식 잘못되는 법이 없었고, 효도하는 가문에 번성하지 않는 가문이 없고, 효도하는 나라가 잘 되지 않는 나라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지금 효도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성구 이사장님을 비롯한 여기 계신 분들이 이 시대의 사명을, 아주 중요한 사명을 한번 감당해보자고 모인 오늘입니다. 대한민국 전체로 먼저 나가서 아까 정총리께서 말씀하신 양극화 문제, 분열의 문제를 해결하고 화합과 통합을 이뤄나가는 그러한 오늘이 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또 팔월 십육일 우리 행사가 잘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문병호 전 국회의원께서 함께 하시고 계신데요. 또 문병호 의원님의 축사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사랑의 삼계탕 백만 어르신들에게 효나눔 잔치를 하는 그 큰 행사를 선포하게 되는 이 선포식을, 발대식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저는 이번에 스물여섯 표 차로 낙선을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전국 최소표, 아마 요, 이 근래 선거, 역대 선거 아마 제가 세 번째가 네 번째로 최소 표차로 낙선한 사람인데요. 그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새로운 사역을 주시려고 그런 게 아닐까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현직 국회의원일 때는 그 고문이었는데 국회의원 떨어지니까 이성근 목사님께서 고문단 대표를 하랍니다. 하나님의 어떤 사역을 저한테 맡기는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제가 순종을 했습니다. 그 우리 이성근 목사님께서는 늘 제가 작은 거인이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체구는 작으신데 정말 그 당차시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역을 늘 앞장서서 실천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성근 목사님께서 저에게 늘상 뭐 어, 격려 말씀해 주시고 어떨 때는 또 뭐 부탁도 하, 하시는데 제가 거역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또 이성근 목사님 말씀은 당연히 따르는 것이 제가 할 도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왔습니다. 또 이제 저희 목사님께서 저희 지역구 부평역에서 그 매주 두 번씩 월목 어르신들에게 점심을 대접하고 계셔요. 그래서 제가 행사장을 자주 가고 하는데 오늘 여기서 행사장에 뵙던 분들 많이 뵙게 돼서 어 정말 또 새로운 기쁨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런 자리에 빼놓을 수 없는 축하 공연 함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자바이올린으로서 또 바이올리니스트로서 자스민 양, 여러분 큰 박수로 흥겨운 무대 맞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저 이낙연 도지사님이 아주 전국 십칠 개 도지사회에서 최고 앞장서시는 아주 협조자이십니다. 이거 쓰세요. 예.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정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운명의 여신은 우리를 웃으며 반기리라. 어서 우리 높여 외쳐라. 하늘이 떠나가게 손에 손을 맞잡고서 다 함께 노래 부르세.
안녕하세요. 인생은 미완성 쓰다가 마는 편지, 그래도 우리는 곱게 써가야 해. 인생은 미완성을 부른 가수 이진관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왜 나왔냐면요, 자랑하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제가 얼마 전만 해도 무릎이 아파서 산에도 못 다니고, 그리고 또 계단 오르고 내릴 때마다 무릎이 아파가지고 너무너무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무릎이 그냥 깔끔하니 정리가 됐습니다. 안 아파요. 왜냐? 이 제품 티엘이 엠에스엠, 그러니까 식물성 유황이에요. 우리나라에서 단, 단 하나밖에 없는 식물성 유황. 이걸 먹고 나서부터 한 이 주 정도 먹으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무릎이 정리가 다 됐습니다. 여기 무릎 아프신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주변에 계신 분들 있으면 소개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유황을 많이 먹고 인생을 즐겁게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혹시 이 식이 유황, 엠에스엠 식물성 유황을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일이 연락 주시면
연기나고 냄새나고 기름 튀고 타기까지. 아직도 이런 불판을 사용하세요? 스팀 직화구이 불판 썬그릴이면 이러한 불편을 모두 해소할 수 있습니다. 아직도 탄 고기를 드신다고요? 생선을 구울 때 기름을 바르신다고요? 자체 기술력으로 제작한 스팀 직화구이 불판의 혁명 썬그릴은 타지 않고 연기 발생 없고 모든 요리가 가능한 만능 불판입니다. 본체에 물만 부으면 아무리 오랜 시간을 구워도 불판은 그대로! 타지 않고 연기 없고 기름 튀고 냄새 걱정 없는 스팀 직화구이 만능 불판 썬그릴로 육질이 살아있는 부드러운 고기 맛을 즐기세요. 문의 및 구입처 공삼이 오일육 이일육팔.
그리고 생과일 주스는 물론 차별화된 눈꽃 빙수와 아이스크림을 자신있게 선보입니다. 고급 커피점의 베스코, 고급 브런치의 베스코, 최고의 고객 만족도 베스코. 실속 있는 가격으로 고객 감동을 실현하겠습니다. 상담 문의 공일공 오이일육 칠이팔사.
단순한 시공회사로서의 사업 기반 확대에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자연 친화적 첨단 공법으로 주거 공간을 만들어가는 종합건설회사 웅진건설. 웅진건설은 고객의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웅진건설은 고객 감동을 실현합니다. 고객의 가치를 높이는 기업, 웅진건설.
아, 저희 다단 미용실은요, 최소의 시간으로 어, 최대 뭐 연출을 빨리빨리 해드리니까요. 저희 다단 미용실 많이 애용해 주세요.